제3성전 건축자 계시록 13장 15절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사도 바울이 말씀한 제3성전은 누가 언제 왜 건축할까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현재 솔로몬이 세운 성전터 위에 이슬람 황금돔 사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마호메트가 그 자리에서 승천했다고 믿기에 황금돔을 세운 것입니다. 지금처럼 이스라엘이 힘을 가진 시기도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은 성전을 짓지 못하는 것일까요? 황금돔을 세운 이슬람과 충돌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지도자가 나오지 않은 이상 이슬람 사원을 허물고 제3성전을 짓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 있는 폭발력을 지닌 문제입니다. 1. 누가 제3성전을 짓는가? 다니엘 9장 27절 그가 장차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적그리스도가 세계 각국의 나라들을 모아서 굳은 언약을 맺게 하고 그 결과 이스라엘에게 제3성전을 세울 것이란 해석이 우세합니다. 이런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허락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적그리스도는 세계 어느 지도자도 할 수 없었던 일을 정치적으로 행합니다. 많은 사람들, 곧 많은 국가들과 더불어 이스라엘의 평화를 보장하는 언약을 맺게 합니다. 그때 제3성전을 세운다는 것이 가장 타당한 견해입니다. 2. 언제 제3성전이 세워지는가? 다니엘 9장 27절을 근거로 보면 제3성전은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과 세계 각국으로 하여금 조약을 맺은 후 곧바로 지어질 것으로 추측됩니다. 세계 각국의 동의가 있은 후 또 유대인들도 그 언약을 잘 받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의 평화가 찾아옴의 표적으로 제3성전이 세워집니다. 3. 제3성전의 기능은 무엇인가? 우리 개혁교회들은 제3성전의 세워짐을 반가워해서는 안 됩니다. 제3성전에서 짐승을 잡아 제사 드리는 예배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불필요하기에 배척해야 합니다. 우리나 유대인이나 더 이상 짐승의 피를 뿌리고 몸을 태우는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자기 몸을 찢어 단번에 죽으심으로 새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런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않기에 제3성전에서 짐승을 잡아들입니다. 그런 예배를 하나님과 예수님은 받지 않습니다. 가증스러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4. 왜 제3성전을 세울까요? 제3성전의 유익은 오직 유대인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방인 성도들에게는 가증스러운 장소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자신이 메시아임을 강요하고 경배받기 위해 세운 것입니다. 후 3년 반에 제3성전에서 드리는 모든 제사를 폐하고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스스로를 높이며 하나님이라 선언합니다. 적그리스도와 사탄은 이런 성전을 유대인이 아닌 자신에게 필요해서 지은 것입니다.